여자는 친구의 모든 것을 훔치기 시작했는데 헤어스타일부터 행동까지 모든 것을 똑같이 따라했습니다. 여자의 현실은 구멍난 옷밖에 입을 수 없었지만 친구는 모든 것이 완벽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친구가 가진 것은 무엇이든 탐이 났고 친구 집을 방문할 때마다 옷이든 보석이든 작은 물건들을 하나씩 훔치면서 언젠가는 친구의 모든 인생을 통째로 빼앗겠다는 꿈을 꾸게 되었죠. 그 모든 것을 손에 넣기 위해 여자는 결국 친구의 집에 불을 질렀고 친구의 딸은 집이 타오르는 모습을 보다 여자가 불길을 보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 화재 후 엄마는 심각한 병을 얻었고 아빠는 엄마와 이혼한 뒤 그 여자와 재혼을 했습니다. 그렇게 여자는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지게 되었죠. 여자의 딸은 불을 지른 범인이 그 여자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 이름을 바꾼 후 여자의 집에 가정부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자는 딸에게 청소 업무를 맡겼고 절대 이 층으로 올라가선 안 된다고 말했는데 집안을 청소하던 중 여자는 엄마의 낡은 머리핀을 발견했고 여자는 머리핀을 엄마에게 돌려주며 여자가 예전부터 엄마의 물건을 많이 훔쳤다는 걸 알게 되었죠. 이제 남편까지 훔쳐간 그 여자로부터 엄마가 모든 걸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야만 했는데 여자가 집을 비운 사이 가정부는 증거를 찾기 위해 이 층으로 올라갔고 그곳에서 엉망진창인 방을 발견했는데 갑자기 남자가 나타났죠. 남자는 여자의 장남이었는데 그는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도 다른 사람이 자신의 방에 들어오는 것도 싫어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 친구가 그 여자의 소셜미디어 계정에서 사진을 발견하게 되는데 사진 속에 있는 니트는 엄마의 옷이었고 여자가 방화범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다음날 니트 스웨터를 찾으려고 했지만 갑자기 여자가 가정부를 해고하는데 이 층에서 여자의 옷 단추를 발견했기 때문이었죠. 알고 보니 남자가 일부러 여자의 옷에서 단추를 뜯어냈던 것이었는데